애리조나를 홍보하는 팜플렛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애리조나 선인장입니다. 애리조나 시내 곳곳은 물론 프리웨이를 타고 가다 보면 선인장 군락이 멋지게 펼쳐진 자연경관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애리조나 선인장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선인장은 그 종류만 해도 수백 가지. 애리조나의 명물로 대표되는 긴팔과 같은 모양의 가지 여러 개를 지닌 거대 선인장은 다른 지역의 선인장들과는 여러 면에서 구별되는 특별한 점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백 년 이상을 사는 애리조나 선인장을 많은 사람들이 사구아로 서고로로 읽는 경우가 많습니다. 철자대로 사구아로라고 읽으면 맞는 것 같지만 정확히는 사와로 혹은 서와로로 발음해야 맞습니다. 사와로 선인장은 소노란 사막 지역에서 주로 자생합니다. 소노란 사막은 애리조나와 캘리포니아 서부 그리고 멕시코 일부 지역에 걸쳐 있으며 십이만 스퀘어 마일의 영역을 포함합니다. 사와로 선인장은 일정 고도 높이에서만 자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고도가 너무 낮은 곳에서는 사와로 선인장이 잘 발견되지 않으며 또한 고도 삼천오백 피트 이상에서도 자라지 않습니다. 사와로 선인장은 추위나 동결에 약하기 때문에 높은 고도에는 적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팔처럼 보이기도 하는 사와로 선인장의 가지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지가 하나 생겨나는데 백 년 넘는 세월이 걸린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 주장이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닙니다. 사와로 선인장의 첫 가지가 몸체에서 뻗어나오기 위해서는 평균 칠십오 년 정도 자란 뒤라야 가능합니다. 이 선인장은 최대 오십 피트 이상 자랄 수 있습니다. 오래전 애리조나 인디언들은 사와로 선인장의 꿀이나 열매를 이용해 잼이나 젤리를 만들고 부드러운 가지로 샐러드를 만들어 먹기도 했습니다. 또한 사와로 선인장 내부에 있는 단단한 뼈대로 집이나 건축물을 지었습니다. 애리조나와 역사를 함께 해온 사와로 선인장은 물을 저장하는 뛰어난 능력 때문에 많은 새와 곤충들에게 필수적인 서식지를 제공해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애리조나를 대표하는 식물인 사와로 선인장을 함부로 훼손하거나 파내면 법적으로 처벌을 받습니다. 애리조나 주정부는 사와로 선인장을 파내는 경우 최대 이만 오천 달러의 벌금이나 일 년 이하의 징역형을 부과합니다.